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 2학번 아동학과 신시현, 정예슬입니다.
한예원,
오늘은 축제 첫날인데요. 저희와 함께 축제 구경하러 가 보시죠.
여기 세 개 중에 저희랑 똑같은 거 하나 내시면 기회 하나 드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나 둘 셋 하면은 저희 진짜 황금 같은 축제죠. 진짜. 진짜. 자, 하나 둘 셋 하나 낼게요. 하나 둘 셋. 아, 진짜 황금 같은 축제 보내시겠다. 안 되겠다. 이거 하나 안에. 네, 네, 뽑으시면 돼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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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축하드려요. 그래도 4등 젤리 드려요, 젤리.
안녕하세요. 홍보단 아랑 2학번 박한솔, 오늘은 가을축제 1일차인데요.
양하영입니다. 지금부터 부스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아니, 난 맨날 5등만 나온다니까. 아, 5등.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네! 내 중독자야.
컨텐츠를 위하여.
될 수도 있어요.
어디 있을까요?
일단 가쪽이 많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냥 제일 가일 보고.
제일 가일? 여기?
응.
여기?
거기.
여기.
아니, 해봐. 나 어떡해?
아, 진짜 너무 좋겠다. 5등일 것 같아. 아, 4등이다.
젤리긴 한데. 세 번 더 하면 1등이. 그건 아니고. 저 젤리 인원수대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합시다.
저희는 마라샹궈랑 메론소다랑 블루소다랑 콜팝 이렇게 시켰는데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성함이 어떻게 돼요?
허소정이요.
소정. 소정. 진짜 썼어. 진짜 사인했어요. 소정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요.
안녕하세요. 홍보단 아랑 2학번 허소정 오늘은 2일차에 왔는데요.
박시연입니다. 한번 즐기러 가볼까요? Let's go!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단 아랑 기획홍보부 지연입니다. 오늘은 축제를 보러 왔는데요. 아침에 좀 자서 <laughs> 화장을 못해가지고 상태가 이런데 고학년의 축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플리마켓 위주로 가보려고 하는데요. 가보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람이 달라졌죠? 집에 가서 화장을 하고 친구들이 만나준다 해가지고 <laughs> 와서 놀고 있습니다. 저희는 닭꼬치랑 부채살 스테이크 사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짜잔. 닭꼬치 진짜 맛있어요.
힘들게 산다.
그냥 하나, 둘, 셋, 짠!